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청결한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깨끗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삶이 복이 있는 사람이고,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하나님을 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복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사야 56장 7절 말씀을 인용해서 이 성전은 기도하는 집인데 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지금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환전을 하거나 또 물건을 판매하는 이 일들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전이 어지러워지고 더럽혀지고 오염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성전 정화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성전의 목적대로 쓰임받지 못하고 있는 이 성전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무척 화가 나신 거예요. 이 성전의 본래 기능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임재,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우리의 치유가 일어나고 치유받은 우리들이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곳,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곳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전의 본래 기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청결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이 성전 정화의 모습 속에서 그 원칙을 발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청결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목적을 회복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청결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를 통해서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이 자리까지 있게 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늘 깨닫고 그것을 회복하는 삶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청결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청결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죄의 요소와 분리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청결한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 우리가 청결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이 죄의 요소와 철저히 분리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더 건강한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선 죄의 요소와 철저히 분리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러닝맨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청결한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이 청결한 생활이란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리고 철저히 죄와 단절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청결한 삶을 통해서 건강한 러닝이 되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